여러분은 다니엘이란 사람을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아마도 다니엘하면 지혜라는 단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성경은 다니엘에 대하여 이렇게 묘사합니다. 왕은 그들에게 온갖 지혜나 지식에 관한 문제를 물어보고서 그들이 전국에 있는 어떤 마술사나 주술가보다도 열 배는 더 낫다는 것을 알았다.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과 친구들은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바벨론식 교육을 받고 난 후 드디어 왕 앞으로 불려갑니다. 그렇게 불려온 그들에게 왕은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다니엘과 친구들의 지혜와 총명이 바벨론 온 나라의 어떤 마술사나 주술가보다도 열 배가 더 낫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시 바벨론은 근동지역 전체를 지배하는 대제국입니다. 그렇기에 나라 안에는 정말 똑똑하다고 자부할 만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과 친구들은 그 가운데서도 지혜와 총명이 탁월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지혜와 총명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이 네 젊은이들이 지식을 얻게 하시고 문학과 학문에 능통하게 하셨다. 그 밖에도 다니엘에게는 환상과 온갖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주셨다. 다니엘과 친구들이 다른 이에 비해 지혜와 총명이 탁월했던 것은 그들이 타고난 천재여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고 학문에 능통하게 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한 가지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으로 인해 마음이 답답하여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왕은 자신의 꿈의 의미를 알아내기 위해 바벨론의 주술가와 점쟁이, 점성가들을 불러들입니다.
내가 꿈을 하나 꿨는데 뭔지 모르겠다. 답답하다. 임금님의 말씀을 비옵니다. 저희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꿈을 해몽해드리겠나이다. 아, 뭐 어려운 거 아니야. 간단해. 내가 무슨 꿈을 꿨고 그 내용이 뭔지 다 맞춰봐. 그걸 맞추지 못하면 내가 너희를 모조리 다 불태워서 소각장에 버릴 것이야.
만약에 맞춘다면 내가 평생 쓰고도 모자랄 재물을 주겠다. 부와 명예를 주겠어.
내용을 알려주셔야 해몽이 가능합니다만.
과연 내가 생각한 대로야. 너흰 지금 시간을 벌고 있어. 내 명령이 확고한 것을 보고서 말이지.
지금 왕의 요구는 자신이 꾼 꿈에 대한 해몽을 넘어서 꿈 내용까지도 알아맞혀 보라는 것입니다. 이런 황당한 요구를 들은 주술가와 점술가들은 당황했습니다.
아니, 말이야 방구야. 내용도 말 안 해주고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지금 저거 생 억지 아니야. 아우, 정말 짜증나 짜증나 못해 먹겠어.
내가 한번 잘 말해보겠어. 기다려봐. 임금님, 임금님이 말씀해 주시지 않으면 그 누구라도 인간이라면 해몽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만.
왕은 그들의 말에 진노합니다.
그래놓고 무슨 바벨론 최고의 지혜자와 점성술사란 말이냐. 다 필요 없어. 나가! 나가!
그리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에 따라 다니엘과 친구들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다니엘은 왕의 시위대 장관 아리옥에게 가서 왕의 꿈을 해몽할 시간을 달라고 요구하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세. 알겠네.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날 밤 다니엘은 환상을 통해 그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찬송의 고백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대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무엇이었으며 그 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다음 주에 이어집니다.